안녕하세요, 아우리입니다. 오늘은 더 아사나 나마스카라 플로우로 몸의 연결을 다시 깨어볼게요. 발목에서 골반, 골반에서 어깨까지 각 관절이 어떻게 이어져 있는지 해부학적인 흐름으로 풀어갈 거예요. 몸을 쓰기보다 관절의 움직임을 느끼고 몸이 스스로 정렬되도록 안내할게요. 초보자도 부담 없이 따라올 수 있는 부드러운 플로우예요. 준비되신 분들은 골반 너비로 서줄게요. 타다아사나로 서줄게요. 들숨에 양손 만세, 우르드바 하스타, 날개뼈까지 끌어올려요. 날숨에 아르다 우타나사나, 양손 어깨 너비, 양손 컵 모양, 들숨에 발등 들어올려요. 날숨에 발바닥, 무릎 딸깍 구부려요. 들숨에 골반 앞으로 굴려요. 오리 엉덩이. 날숨에 우타나사나, 들숨에 아르다 우타나사나, 날숨에 다리 하나하나 빠져나와 플랭크, 무릎 바닥. 들숨에 손바닥 바닥 밀어내며 날개뼈 멀어져요. 날숨에 날개뼈 모아내며 가슴바닥 턱바닥, 두 다리 빠져나와 들숨에 부장가사나, 날개뼈 끌어내려요. 날숨에 아도무카스바나, 엉덩이 뒤로 빠져나가고 들숨에 발 뒤꿈치 들어올려요. 시선 양손 사이, 두 다리 손 사이로 성큼, 날숨에 우타나아사나, 팔꿈치 딸깍 구부려 얼굴 정강이 가까이, 들숨에 만세 우르드바 하스타, 날숨에 타다아사나. 이번엔 한 호흡에 한 동작씩 진행해 볼게요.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개뼈까지 끌어올리고 날숨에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들숨에 발등 들어올려요. 날숨에 발바닥, 무릎 딸깍 구부리고 들숨에 골반 전방경사, 좌골 더 천장 쪽으로, 날숨에 우타나아사나, 얼굴 정강이 쪽으로, 들숨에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양손 컵 모양, 날숨에 두 다리 빠져나와 차투랑가 무릎 바닥, 들숨에 손바닥 밀어내며 날개뼈 서로 멀어져요. 날숨에 팔꿈치 딸깍 구부려 가슴바닥 턱바닥, 들숨에 두 다리 빠져나와 부장가사나, 날숨에 엉덩이 뒤로 빠져나가 아도무카스바나, 들숨에 까치발, 이번엔 세 번 나눠서 걸어올게요. 날숨에 왼발 오른발, 들숨에 까치발, 날숨에 왼발 오른발, 손목 뿌리가 뜨지 않을 정도까지만 다가가요. 날숨에 우타나아사나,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숨에 타다아사나. 한 번 더 진행할게요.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개뼈까지 끌어올려요. 날숨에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발등 들어올려요. 정강이의 힘. 날숨에 바닥 짚고 무릎 딸깍. 들숨에 오리 엉덩이. 날숨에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양손 컵 모양. 허리도 오목하게. 날숨에 두 다리 빠져나와 차투랑가. 힘드신 분들은 무릎 바닥. 들숨에 손바닥 밀어내며 날개뼈 서로 멀어져요. 날숨에 차투랑가 단다. 들숨에 부장가아사나. 날숨에 아도무카스바나. 들숨에 발 뒤꿈치 들어올려요. 날숨에 왼발 오른발. 들숨에 발 뒤꿈치 밀어내고 날숨에 왼발 오른발. 몸의 무게가 상체로 완전히 옮겨져요. 날숨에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숨에 타다아사나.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개뼈까지 끌어올려요. 날숨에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발등 들어올려요. 날숨에 발바닥 대고 무릎 접어요. 들숨에 골반 전방경사. 날숨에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날숨에 두 다리 빠져나와 차투랑가. 힘드신 분들은 무릎 바닥. 들숨에 손바닥 밀어내며 날개뼈 멀어져요. 날숨에 차투랑가 단다. 가슴 앞면 늘어나면서 들숨에 부장가사나 시선 정면, 날개뼈 조여내요. 날숨에 아도무카스바나. 들숨에 뒤꿈치 들어올려요. 날숨에 왼발 오른발 걸어와요. 들숨에 까치발 들어올리고 날숨에 왼발 오른발. 몸의 무게가 상체로 쏠리듯이 손목부리가 뜨지 않을 정도로만 걸어와요. 날숨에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숨에 타다아사나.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양손 모으지 않고 어깨 너비로. 날숨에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발 앞꿈치 들어올려요. 날숨에 발바닥 무릎 딸깍. 들숨에 골반 전방경사 오리 엉덩이. 좌골도 천장 쪽으로. 날숨에 우따나아사나 얼굴 정강이 가까이. 들숨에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날숨에 두 다리 빠져나와 차투랑가. 들숨에 손바닥 밀어내며 날개뼈 멀어져요. 날숨에 차투랑가 단다. 들숨에 부장가아사나 시선 정면.
날숨에 아도모카스바나. 들숨에 발 뒤꿈치 끌어올려요. 날숨에 왼발 오른발. 손목 부리가 뜨지 않을 정도까지만 성큼성큼 다가올게요. 날숨에 우따나아사나. 발꿈치 딸깍 구부려요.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숨에 타다아사나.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양손 어깨 너비. 날숨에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앞꿈치 들어올리고 날숨에 두 발 바닥, 무릎 딸깍 구부려요. 들숨에 골반 전방경사 좌골 더 천장 쪽으로. 날숨에 우따나아사나. 얼굴과 정강이 가까이. 들숨에 손 콧 모양 하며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날숨에 두 다리 빠져나와 차투랑가. 들숨에 손바닥 밀어내요. 날숨에 차투랑가 단다. 들숨에 부장가아사나. 날숨에 아도모카스바나. 들숨에 발 뒤꿈치 들어올려. 날숨에 왼발 오른발. 들숨에 발 뒤꿈치 들어올리고 날숨에 왼발 오른발. 들숨에 발 뒤꿈치 들어올리고 날숨에 왼발 오른발. 몸의 무게가 상체로 옮겨지는 느낌이 중요해요. 날숨에 발바닥 짚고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숨에 타다아사나. 마지막 플로우 갈게요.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개뼈까지 천장으로 끌어올려요. 날숨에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발 앞꿈치 들어올리고 날숨에 발바닥 무릎 딸깍 구부려요. 들숨에 오리 엉덩이 하며 좌골 더 천장 쪽으로 밀어낼게요. 골반 앞으로 전반경사 기울여요. 날숨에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아르다 우따나아사나. 허리 오목하게. 날숨에 두 다리 빠져나와 차투랑가. 들숨에 손바닥 밀어내요. 날숨에 날개뼈 조이며 차투랑가 단다. 들숨에 부장가아사나. 등 아래를 조여낸다는 느낌. 날숨에 아도모카스바나. 들숨에 발 뒤꿈치 끌어올려요. 날숨에 왼발 오른발 성큼. 들숨에 까치발. 날숨에 왼발 오른발 성큼. 날숨에 왼발 오른발 성큼. 날숨에 우따나아사나. 들숨에 우르드바 하스타. 날숨에 타다아사나. 오늘 수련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